나에게 새로운 목소리가 들렸어.
어머, 안녕하세요.
Hello.
이 산속에서 몇 년이나 사신 거예요?
구 초?
네?
구 초요.
그초요? <laughs> 아까 오셨어요?
왜요? 구 초.
구 초밖에 안 됐어요?
아까 오셨어요.
아까 오셨어요?
아까 왔는데요. 한, 한 속에서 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걸 만들어드릴게요. 빨리 와서 낙엽 좀 주우세요.
아, 네, 알았어요.
알겠습니다.
아우. 낙엽으로요.
네.
잘 보세요. 제가 이거 맛있는 걸 알려드릴게요. 던진 다음에. 어머, 게일. 어, 잠시만요. 카메라 좀 내려줘요. 제가요, 공개받는 걸 좀 싫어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조금만 지금은 찍어주지 말아주세요. 어, 오빠. 나 내일 밤에 내려가는데. 아, 손가락 아파. 어, 그래. 어, 오빠. 어, 오빠 잠시만. 저기 왜요?
아니, 지금 누구분, 누구랑 통화하고 계셨던 거예요?
엄마요.
근데 왜 오빠라고 부르시죠?
어, 엄마가 오빠예요?
거짓말.
엄마 이름이 오빠니깐요.
세상에. 아, 그렇, 아, 일단,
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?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.
네? 아. 엄마한테 전화할 테니까 카메라 좀 내려주세요. 엄마가.
네.
어, 자기야, 나 내일 아침에 올라가는데, 어, 지하철 삼 호선 타고 만나자고. 알았어. 사랑해. 어, 내일 롯데월드 가자고. 좋아. 어, 내일 레스토랑 약속까지 있다고. 알았어, 끊어.
이번엔 누구죠?
뽀삐요. 저희 집 강아지요. 저 잠시만 영통 좀 하게요. 위대한 서르먼 할머니, 안녕하세요. 위대한 서르먼 할머니, 잘 지내셨어요? 어머, 지금 오토바이 타는 중이라고요, 할머니? 그러면요, 저 내일 오토바이 좀 타게요. 금색 오토바이에다가, 음, 페달은 동전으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끊어요.
위베르스 할머니가 누구죠?
할아버지요. 저건 산노루예요. 저기 산노루를 잡으러 갑시다. 씨펑! 하차! 이건 제 동생이에요, 사실.
어,
저 배우고 있습니다.
저는 베어 김따종인데요. 네, 제 집이에요. 한번 누워보시겠어요?
어, 네, 네. 들고 계세요.
아, 빨리 묻어! 치리 치리 치리리 사이야 야고 치리 치리 치리리 눈을 멀고 치리 치리 치리리 야고 주문을 함께.
감사합니다.
이야기가 시작돼. 아름다운 주문을 외워.